아이, 군대가 아니고 삼 주 훈련하고 공익이에요, 공익. 여러분 주접 떨면 안 돼요. 갔다가 옵니다 집에. 그리고 방송도 할 수 있어요. 두세 달 지나면 허, 허가 받으면은 잘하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한 두세 달만 참으면 돼요. E 한번 찍어서 제드 가까이 오면 깜짝 이딜 해봐야겠다. 어씨, 그냥 Q 찍을걸. 일 렙 때 E 찍지 마세요. 이거 견제가 안 되네. 아, 일단 야 얘들아, 군대 얘기 좀 그만해봐봐. 집중이 안 된다 게임이. 허, 미니언 때문에 뒤로 돌아가는 거 개웃기네. 아이씨. 아, 일단 게임 얘기 좀 해주세요. 자꾸 나 채팅창 볼 때마다 그 얘기 들어야 돼가지고 집중이 계속 안 된다. 아, 나 하루 전에 말할걸. 그때 멘탈 너무 터져가지고 그냥 빨리 말했지. 야, 그래도 상도덕이 있지. 그걸 하루 전에 말하면은 보던, 보던 사람들은 좀 어이가 없다 얘가. 하루 전에 말하는 건 너무 이기적이다. 어, 근데 이거 제한 먹어서 좀 괜찮아졌다. 더 먹고 가야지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죠. 아 그래, 제드가 W가 기, 아, 빨라져가지고 저게 된다니까. 원래 저거 안 됐는데. 이큐로 붙으면 더블유 이큐 저게 안 됐는데. 그래, 저거 바뀌고 힘들어진 것 같다. 그러니까 에코 제드는 에코가 유리한데 솔킬은 제드가 항상 더 많이 내서. <laughs> 뭐하노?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. 아 근데 나도 집중하고 싶은데 안 돼. 그냥 한 달 뒤에 아무것도 못한다는 그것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안 돼. 미안하다 진짜. 어 뭐야, 나인 거 어떻게 알았어? 에? 이거 이 계정 유튜브 올린 적 없는데 어떻게 하냐? 아, 나 돈도 안 주니까 할 거 다 하고 죽, 죽읍시다 그냥. 잘가. 이거 궁에 오면 당연히 죽어야지 나한테. 이건 왜 또 내가 죽냐? 어, 나 이거 왜 샀지? 되돌리기 할 수 있는데 그냥 데캡 가야겠다. 데캡 가면 파밍 개잘됨. 정글몹도 개잘 먹어지고.
제발 일로 와라. 하나만 먹자, 하나만. 나이스. 일단 적팀이 저를 알아봤으니까 이제 좀 제대로 할게요. 뇌, 뇌, 뇌 끼우고 해야겠다. 제가 어? 설마? 어, 다행이다. 오, 제압 삼백 골드. 이거 데캠 나오는 순간 정글 몬스터들 다 한방 된디. 가성비보다는 약간 그 타이밍이 있지 않을까? 자세히는 모르겠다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방템을 가면은 가엔부터 안 가는 거. 옛날에 초보 때 우리 팀 아무무가 우리 팀 말파이트한테 말파님 이번 판 탱커, 탱커 극탱커 가셔야 돼 하면 오케이 했는데 가엔 일 코어로 가더라고요. 그게 한 팔 년 전이었는데 나는 그거 보고 진짜 템 그냥 순서 없는 줄 알았어. 뭐고 이거? 와, 저, 저, 와, 저게 살아? 야야야야야. 어, 벌써 먹었구나. 제발 얘 잡고. 나이스. 와, 야, 삼 타 센 거 봐라. 야, 삼 타 개센데? 이 평은 약한데. 어, 나이스. 야, 데캡 까니까 삼 타 딜이 말도 안 되네. 야, 정글만 먹는 거 봐라. 리치베인 가야지 당연히. 리치베인 없으면 안 돼. 근데 존냐 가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극딜 가는 게 나을 듯? 타릭 같은 게 은근히 원콤이 될 거예요. 안 되네요, 죄송. 그래도 이렇게 풀 빼야지 뭐. 아! 세다! 녹턴. 나이스. 야야야야야. 아이씨. 야, 지금 녹턴, 녹턴 갱플이랑 bottom에서 한 명 따려고 하거든? 저거 한번 따면 우리 바론 가야겠다. 응, 뻥이지롱. 녹턴 여기 있지롱. Bottom 아무도 안 가는 거 봐라. 개소름이네. 응, top이야. Bottom 아니야. 야, 아무도 안 가는 거 봐라. 와. 야, 우리 바론 먹는다. 타리가. 우리 바론 먹는다. 바론 먹는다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잘 가고. 니네 원딜 누가 지킵니까? 너희 원딜 죽어요 저한테. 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제발. 아, 한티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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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, 궁 한번 뺐네. 아이고, 이거 궁 뺄라 했는데. 어, 나이스. 이러면 우리 거지. 나이스. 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아이고, 큰일났다 이거. 허허, 잘 가요. 오! 오! 뭐야? 딜 뭐야 방금? 이거 삼 타를 봐줘야 될 것 같은데? 봤네. 잘 가고. 잘 가고. 허이차 허이차 허이차. 잘 가고. 예, 타릭님도 고생요. 킬뎃 안 좋을 때 역전하는 비결? 열 명보다 잘하면 이길걸?